Play in blockchain.
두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블록체인 먼저 보이는 빨간색 테란 이재호 선수예요. 오른쪽은 이재호 선수고요.
예.
왼쪽이 김경모 선수예요.
돈을 안 쓰고 있죠.
<laughs> 야, 돈 안 써요.
<laughs> 돈을 안 쓰고 있어요.
돈 안 써요. 돈 안 써요.
네.
돈 안 써요. 돈
예.
아,
안 써요. 오, 오, 야,
고민의 결과, 특훈의 결과가
예.
진짜.
바로 별의별 게 다 나오네요. 앞선 경기에서는 테란이 생더블을 했었고,
와, 진짜. 네, 여기서는 돈 안
예.
여기에서는 김경모 선수가 돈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써요. 와, 이제, 네.
블록체인에게는 돈을 쓰지 않는 게 정답이다.
그렇지요.
예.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한 건가요?
블록체인이 맵에 투자 자체를 안 하겠다.
예.
예, 맵에 투자를 안, 물론 뭐, 예, 충분히, 예, 이해할 만한 이런 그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네.
예.
야, 에이에스엘에서
그래도 오십, 미네랄 오십 정도는 투자할 만 했거든요. 게다가
네.
그렇죠.
오드론을 더 이 선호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런데 사 드론에서 정말,
사드론이에요. 와, 정말
예, 영혼까지
네.
오랜만에 보는데요.
진짜 뿌리 끝까지 뽑아가지고 지금 spawning에 다 집어넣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위쪽으로 정찰을 보내면서 앞마당 쪽으로 정찰을 보내면서 지금 플레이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테란의 앞선 경기에서 어, 박성균 선수가 생더블을 하는 걸 보고 또 성공하는 걸 보고 아, 이재호 선수가 들어왔었거든요.
네. 어? 네.
예.
아, 그래서 저 우선은 서플라이 짓고 있고요.
네.
예, 그러니까 건물이 예, 바깥쪽에 지어지는 것을 또 많이 목격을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행보가 중요하거든요. 네.
게다가 이번에도
그렇죠.
와.
바깥쪽에 짓다 보니까, 아, 자,
네.
이게 또
찾으러 가죠.
예.
overlord가 위쪽으로 가면은 드론은 또 오른쪽으로 가서,
정말 할 수 있는 가장 가난한 형태의 공격적인 빌드.
예.
자, 공격적인 빌드입니다.
네. 자, 이 다음에
사 드론 했는데 드론 정찰까지 지금 보내고.
네.
또 이 저 입구 쪽을 틀어막지 못하도록 또 이 지형이 또, 아, 또 반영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이백 넘어가요. 이백 넘어가요.
예.
네. 자원, 아.
이백 넘어간다는 얘기는요. 어, 이
야, 그, 그래서,
예.
박성균의 유산.
예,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앞선 경기에서 박성균이 생더블을 시도를 해서 위에서 혹시 overlord가
예.
예.
내려오나 <laughs> 지금 보는 건데
예.
네, 없어요.
없어요. 그럼 현재까지는 좋죠. 정찰이 안
예.
가요, 가요.
걸렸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재호는 이거 오프라인 나가면, 아니,
예. 와, 진짜
아, 이게,
박성균도
오프라인에서는
이게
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웬일입니까?
똑같은 빌드를 선택했는데.
생더블 no barracks 더블인데 이거는 저 문제는 뭐냐면 barracks도 없어요.
네.
없으면 어떡합니까?
네, barracks도 no barracks 없으면 맞아야죠.
마, 맞아야죠.
예.
예, 없으면 맞아.
아, 맞았어요.
아, 이게 뭔가.
아, 입 돌아가게 막습, 맞습니다.
아, 취소!
예.
취소해요.
네.
예.
올라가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게 없어요.
아무리 에스씨브이가 강하다 한더란들, 사드론을 어떻게 막습니까?
예, 안 되죠. 가지고 있는 것은 이제 로봇 전사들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여기서 추가 병력 걔도 올 수 있잖아요.
네, 계속.
예, 건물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예, 건물에 아무것도 없고 자원도 지금은 못 캐고 어쨌든
네.
예.
아, 진짜 이재호.
barracks라도 하나 완성. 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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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선택했습니다.
네. 진짜.
그래서 섬지역적으로 네,
근데 일꾼 살려야 돼요.
예.
이사 테란.
네.
네.
근데 이게 알 부수고 들어가면,
네.
네. 부수고 들어가면은 이제 문제니까
아, 예, 이게
네.
빨리 양쪽 양 옆에 있는 assimilator를
그러니까요.
어느 세월에,
assimilator를 빨리 손발이 안 맞아요 지금.
네. 지금 여기서
빨리 assimilator를 부숴야 되는데.
자, 알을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자,
에그를.
네.
아, 지금
아, 이거 언제
아, 에그가,
에그가
에그가 먼저 깨지면
네, 에그 하나.
아, 같이 좀 깨야 되거든요.
예, 어떻게든 저 구멍을 좁히기 위해서 아, 최선을 다해 보는데 이게 barrack 자체가 한번 좀 취소가 된 상태여서
위에 바리케이드 치고. 네. 와.
그렇죠.
네.
너무 힘, 막기 힘들죠.
네, 양쪽 에그를, 양쪽 에그를, 에그는 양쪽에 있으니까 양쪽 에그를 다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가 더 왔어요. 두 개가 더 왔어요. 네. 그래서 내구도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비벼 하나가 하나가, 어, 밀어라, 밀어갔어요.
어이구, 비벼서, 비벼서, 어, 넘어갔어요. 넘어, 밀어서 넘어갔어요.
와,
왜 밀었어?
아, 이거
누가 밀었어?
와, 왜 누가 누구야?
누가 밀었어? <laughs> 이런 거예요.
아, 밀지 말지.
예.
네, 아, 밀지 말지, 그냥.
어,
오!
어, 저,
어,
이거 드론을 탄다고요?
그래도, 야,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
와, 이걸? 어, 어,
죽었습니다.
자, 아직도 이백팔십 정도 남았고, 자, 파괴되면은 이제 둘러싸기로 이제 학익진 형태로.
네,
근데 왼쪽에, 왼쪽에도 지금은
그렇죠.
<laughs> 예.
에그가 깨져가고 있는 이런
<laughs>
네.
상황이라서,
예.
이제 여기서 학익진 하나하나.
네. 에스씨브이가, 자, 점사, 마린 하나 나왔어요, 그래도.
자, 어, 예. 자, 여기서 어떻게 한번 버티어야 이긴 버틴다 하더라도 왼쪽이 일단.
네.
자, 왼쪽 에그, 왼쪽 에그가 중요한 거죠.
예.
네, 여기도 여기도
네.
아.
깨지거든요.
자, 드론 생산해 가면서 앞마당 갑니다.
네.
어찌됐든 간에 한쪽 구역을 막으면서 테란이 barracks를 완성시켰기 때문에 벙커 하나를 아래쪽에다가 또 건설을 하면은 아, 저글링으로 뭔가 승부 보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예. 예.
네.
생각을 한 거죠.
지금 이미 좀, 아, 혼이 많이 나, 떨어져 나갔을 것 같아요.
이미 게임 자체는 저세상 게임이 됐어요. <laughs> 네.
예. 이게, 아, 또 왼쪽에서 또 부수고 나와야 되는데, 자원이 너무 부족한 바람에, 자, 지금은 자원 다시 모아서 벙커라도 빨리 지어야 될 텐데, 자, 뚫리죠, 이제.
벙커 지어야 돼요. 네. 벙커 지어야 돼요.
네, 지금 짓고 있습니다.
네.
마린 세 기.
마린과 그래도 이제 마린이 좀 있기 때문에 에스씨브이와 비벼가면서 저글링들을 예, 쫓아내기 위한 항전을 지금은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해요.
네. 네.
네, 공격은 안 되지만.
어!
오, 완성되기 전에, 완성되기
어, 자, 완성이, 자,
아,
전에, 어!
하나!
아, 하나 들어갔어요. 하나
하나
자, 하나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하나 들어갔는데 이게 하나가 때리는데 일꾼이 터져요.
아, 근데 지금 에스씨브이 바뀌는 거 타격 너무 큰데요, 이거.
에스씨브이만.
아, 이거 너무 아프네요.
네.
하나 나오는 거.
네, 여기 벙커.
barracks 장악.
벙커에 들어가야죠.
예. 자, 이렇게 좀 아래쪽에 하나 들어가서 여기서 좀 살아.
네.
어! 물리면 안 됩니다.
네.
아, 그러면서 이 저그가 또 이 보험을 많이 드러나 버렸죠.
공격이 안 된다라는 이런 측면 때문에 또 때려놓은 에스씨브이 찾으려고 고군분투 지금은 하고 있고요.
네. 그래도 벙커 하나가 좀 완성이 되면서 안쪽에 마린들이 들어가서 수비는 하고 있어요. lair tech 올라갑니다.
네. 네. 저글링들은 또 빠져나가면서 혹시라도 이제 마린들 꾸준하게 예, 모아가지고 본진 안쪽으로 저글링 숫자 너무 유지 안 하면 또 들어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서.
예, 그거밖에 없죠.
네.
예, 그것도 아, 한 세월이 걸리는데 이 가스통까지도 만약에 부수게 된다면 이게 섬에 갇혀버리는 거 무인도에 갇힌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갇히지 않기 위해서 위로 밀-, 일찍 올라오거든요. 유일한 공격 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나머지는 지금 고립됐어요.
네. 아, 이게 섬에 테크를 올리기 전까지는 갇혀 살아야 되거든요.
네.
하나 남은 상황에서
고립됐습니다. 건물 짓기도 참 불편한 이런 지역이라서.
예, 테크를 올리자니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오는 거. 마린 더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예, 가스도 아직 못 올렸죠, 테란은.
네.
그러니까 생으로 된 그 메딕 없는, 이 스팀팩도 없는 마린밖에 지금 뽑을 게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쪽에서 뭔가 이제 공격을 좀 시도를, 아, 상대방이 시도를 해서 저글링이 좀 소비가 되기를, 예, 바랄 것 같은데 one barracks입니다. One barracks.
네.
네.
자, 지금 이런 상황이면 처음 보신 분들은 스타팅 포인트가 지금 여섯 시, 이게 다섯 시에 왜 있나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오늘은 특집인가?
네, 오늘은 다섯 시와 여섯 시가 좀 이렇게 좀 차이가 나냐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텐데, 네,
네. 랜덤 스타팅 게임 아닙니다, 지금.
예.
지금 다섯 시에 있다가 이사를 갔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저 지역 시작이 가능하다면 이건 팔 인용 맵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laughs> 지금 그런 상황에서 정말 이재호 선수 힘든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승률면으로 봤을 때 이재호 선수가 압도적으로 높은 온라인상에서의 승률, 물론 ASL 안에서의 저그전은 이재호 선수 명성에 걸맞지 않게 ASL 안에서의 저그전은 성적이 좀 나쁘긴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꾸준하게 이제 에이에스엘에서 모습을 어느 정도 드러냈었던 이재호 선수이기 때문에 김경모 선수에 비해서 운영적인 측면은 확실히 더 높은 평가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런 어떤 그 상대방의 강력한 부분들을 인정을 하고 김경모 선수가 아, 선택해온 것이 사드론 이사를 시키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네, 자, 이 와중에도 이렇게 섬으로 이어가면서 버티는 이재호 선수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대단해요. 진짜
그렇죠.
예, 진짜 손가락에 힘 빠지면서 좀, 어, 좀 빠르게 경기를 포기할 수도 있을 만큼의 그런 빌드 상성이었거든요.
대단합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해결책을 찾아서 경기 이어나가고 있는 이재호 선수예요.
네. 혹시라도 모를까 이제 상대방이 어, mutalisk 찍기 전에 two barracks나 혹은 병력 꾸준하게 뽑은 걸로 에스씨브이와 함께 들이닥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으니 sunken도 하나 이렇게 건설을 해놨고요.
네.
최악의 상황을 미리미리 좀 대비해 두는 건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뮤탈리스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아,
지금 병력이요.
네.
아, 마린이라서
여기는 마린밖에 없어요.
순수 마린이고, 예,
예, 터지죠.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언덕 위쪽에서 또 에스씨브이 한 곳을 때리게 되면은
예. 아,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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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승부수 김경모 선수의 작전이 성공하면서 이번 매치 승리 따냈습니다.